싸이월드 느낌으로 사진, 제가 프로필 사진 사실 아 싸이월드의 프로필 사진은 제 사진으로 내 기억엔 안 했던가 아니면 약간 좀 멀리서 찍었던 것 같긴 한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필터 주세요. 갈게요. 하나, 둘, 이런 느낌. 그리고 뭐 아 그때 당시에 유행하던 거, 아, 뭐 이것 한번 찍을까? 이런 거랑 그 다음에 좀 더 전으로 가고 싶다. 그러면은 아 근데 이거 아쉽다. 밝기를 엄청 올려주셔야 되는데 거의 이렇게 해서 아 이거 그, 그 둘 약간 둘이 느낌이 안 나네. 아 이 조명, 이 조명이 하얘야 되거든요. 제가 봤을 때 이 후레쉬 한 백 개 터트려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좀 줌을 많이 해주시겠어요? 줌을? 줌을 쭉 당겨주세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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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됐습니다. 이렇게 이런 느낌. 여기서 여기서 막, 아 그대로 한번 계시겠어요? 여기서 이게 이게 둘이 이게 이게 진짜 이게 진짜 맞아요. 여기다가 여기 그 둘이 딱 있고 약간 뽀샤시한 거에다가 샤방샤방 효과까지. 아 사실 저 하두리 안 했어요. 저 몰라요. 진짜 안 했어. 나 보기만 했어. 어릴 때 그 형들을 보기만 했지 저는 안 해봤어요. 나 뭔가 그 창피해서 못 하겠더라고. 어릴 때부터. 그냥 많이 알, 그냥 봤다. 보기만 했어요. 보면서 와 멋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.